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가을에 나오는 이 모과로 모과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모과를 씻어 보겠습니다. 모과는 이 겉면이 좀 끈적끈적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씻을 때 식초, 베이킹소다 그거를 이용해서 씻을 거예요. 식초 한 반 컵 정도? 그 정도 넣으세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물에다가 식초 담근 물에다가 이렇게 하시고요. 이게 베이킹소다입니다. 이게 두 스푼 정도 돼요. 베-, 베이킹소다. 이걸로다가 이렇게 문질러서 이렇게 씻으세요. 이 겉면이 좀 끈적끈적한 거 그걸 이렇게 제거해 주는 거예요. 이게 껍데기채 하기 때문에 이 겉껍질을 좀 깔끔하게 씻어주세요. 베이킹소다를 이제 이렇게 문질러 가지고 물에다 이렇게 담그셔 가지고요. 최소한 십 분 이상은 좀 담가 놓으셔야지 돼요. 그런 다음에 이제 물로 깔끔하게 씻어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. 이거 베이킹소다 식초 아까 담근 거요. 이렇게 깔끔하게 씻어 왔습니다. 예, 썰어 보겠습니다. 이게 껍데기가 워낙에 딱딱해서 썰을 때 조심하게 쓰세요. 이 씨를 다 제거를 해야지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씨를 완전히 제거를 하시고요. 이렇게 보다 보면 이렇게 썩은 것 같이 그래요. 그럼 이런 거 다 제거하세요. 깔끔하게. 이 모과 자체가 원래 깔끔하지가 않아요. 과일 뭐 망치는 모과가 다 시킨대요. 그러니까 이게 <laughs> 모과가 좀 깔끔하지가 않거든요. 이 모과는요, 써는 방식이 다 여러 가지거든요. 그냥 이렇게 얇게 쓸어도 되고, 또 이게 뭐 믹서기에 또 갈아서 하는 방법도 있더라고요. 아니면 또 이렇게 더 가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채를 썰으셔도 되고요. 근데 이거는 그냥 내가 편한 모양으로 썰어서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채를 썰으면 더 우러나는 게 더 빨리 우러나요. 이제 이렇게 채를 다 썰었습니다. 이제 이거 설탕하고 버무려 보겠습니다. 근데 설탕은 종이컵으로다가 요 정도 올라오는 게 백 그램이에요. 이제 혹시 집에는 저울이 없으시잖아요. 그럼 요만큼 요걸 참고하세요. 저희는 지금 요게 다 썰은 게 오백 그램이에요. 근데 이제 설탕을 오백 그램 일 대 일로 넣을 건데요. 이제 단게 싫다 그러시는 분은 그걸 반 컵이나 이 정도 좀 줄여서 하셔도 됩니다.
종이컵 이거 다섯 개 오백 그램입니다. 이제 이렇게 골고루 버무리셔가지고 이제 병에다 담으면 됩니다. 이 유리병은 열 소독을 다 한 겁니다. 저희는 집에서도 열 소독을 끓는 물에 하셔가지고 담으세요. 이렇게 해서 다 담았는데요. 설탕이 이제 밑에 이렇게 좀 가라앉았어요. 그럼 요거 설탕을 이제 위에다가 덮어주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주세요. 그러면은 이제 설탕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요. 가을에 나오는 모과차 만들어서 겨울에 따끈따끈하게 드세요. 감기 예방에 좋습니다.